예, 오늘 대림 사주일입니다. 오늘 대림 시기에 이제 마지막에 와 있는데 오늘 되게 바쁜 날이죠. 오늘 또 저녁에 성탄 전야미사가 있으니까 오늘 미사를 두 번이나 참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실 거죠? 네, 성탄 전야미사 오셔야죠. 네. 어, 그 오늘 대림 사주일 좀 어, 독서와 좀 복음을 좀 읽으면서 어, 저는 이렇게 약속, 계약이라는 말이 좀 마음에 좀 올라왔어요. 어, 일독서에서도 그 하느님께서 나탄 예언자에게 어, 이스라엘 구원의 약속을 계속 해주십니다. 화답송도 약속에 관한 내용입니다. 나는 내가 뽑은 이와 계약을 맺고 나의 종 다윗에게 맹세하였노라. 약속이죠. 영원토록 그에게 내 자애를 베풀리니 그와 맺은 내 계약 변함이 없으리라. 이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완전하게 드러났다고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어, 저희가 그 대림 시기 동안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들었잖아요. 성모님의 그 아기 예수님 잉태 이 말씀인데 어, 이것도 우리 저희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탄을 앞두고 우리는 어쨌든 그 약속의 기다림의 정점에 지금 서 있습니다. 그 나탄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느님은 우리에게 예수님, 예수를 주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제 나눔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좀 간단하게 다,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좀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아마 여기서 태어나시기보다는 이렇게 이민을 해서 많이 오셨을 것 같아요. 그 언제 어떻게 미국에 오시게 됐습니까? 아주 수십 년 전에 오신 분도 있을 거고 비교적 최근에 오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각자 좀 다르지만 언제 어떻게 이 엘에이라는 곳에 오셨고 또 미국이라는 곳에 오셨습니까? 저는 미국에 작년에 왔거든요. 작년에 처음 와봤습니다. 미국이란 나라에. 그 수도회에서 공부를 조금 더 해라 라고 해서 파견을 받고 여기에 이제 오게 됐어요. 보스턴에 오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제가 저도 <laughs> 그 대학 졸업하고 이렇게 어, 사회생활 조금 하다가 또 입회를 하다 보니까 서품 받는 나이까지 벌써 꽤 됐는데 그 전까지 어떤 다른 나라에 살아본 경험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행은 뭐 여러 차례 해봤는데 어떤 다른 나라에 가서 거기서 장기간 거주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거기가 살, 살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그 미국이란 나라가 굉장히 부유한 나라다, 뭐 강대국이다 하니까 한번 가보고 싶긴 했습니다. 놀러, 뭐 <laughs> 최성영 신부님 보러 이렇게 오고는 싶었는데 그걸 이제 여기 와서 살 생각하니까 막막했습니다. 그래서 그 인천공항 그에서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면서 게이트 앞에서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는데 마음이 너무 심란한 거예요. 혼자 떠날 생각을 하니까 내가 여기를 떠나다니, 한국을. 그래서 그런 복잡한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 더 저보다 더 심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한국 떠날 때 어, 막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아마 저처럼 저보다 훨씬 더 심하게 심란하셨거나 불안하셨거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되게 설레고 꿈과 기대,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laughs> 꿈과 기대를 갖고 있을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마음이 심란하니까 비행기 안에서 이걸 좀 적어놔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나중에 내가 인생이 좀 지나고 나면 좀 이걸 다시 보면 나한테 의미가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를 꺼내가지고 노트북을 꺼내서 이렇게 막 적었습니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저런 생각도 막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한 생각이 올라왔는데 그 생각이 뭐였냐면 내가 여기 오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오면 나를 잘 아는 사랑하는 가족도 없고 나, 나의 어렸을 적 추억이나 내가 어떻게 자라왔는지 아는 친구도 없고 친척도 없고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활동했던 어떤 일이나 직업도 저를 보여주는 뭐 어떤 거잖아요. 요소잖아요. 근데 그것도 미국 오면 별로 의미가 없고 제가 겪었던 어떤 특별한 추억이나 경험도 여기 와서 미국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는 별로 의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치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수도자로 예수회원으로 이렇게 살아가지만 뭐 제가 무슨 세상적인 야망이 있겠습니까? <laughs> 다만 적어도 주변 사람들한테는 좀 특별한 존재가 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주변 사람, 지인들이나 제가 만나는 사람들. 근데 여기서는 저희 미국에 있는 저희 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 너 한국에서 왔구나 정도 이렇게 좀 분류되고 나서는 뭐 특별할 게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뭘 특별하게 좀 노력을 해도 뭐, 뭐 그냥 적당한 사람, 주인공이 아닌 사람, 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내 땅이 아니니까, 그리고 내 집이 아니니까 좀 배회하면서 살 것 같다. 그런 어떤 불안, 불안함이 제 마음에 이렇게 가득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훨씬 더 어려울 때, 훨씬 더 과거에 오셨던 분들은 더 그런 어려움들이나 마음의 어, 불안함이 갖고 있으실 것 같고, 지금도 그런 어, 불안을 갖고 계신 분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 아마 그러니까 이거는 꼭 저희만 그런 건 아니고 어제 제가 청년들하고도 나누면서도 청년들도 그런 어떤 불안감들을 갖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쨌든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의 자리를 벗어나서 이렇게 새로운 자리에 정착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유는 너무 다양하죠. 여기 계신 분들처럼 어떤 분은 이민 때문에, 어떤 분은 결혼, 어떤 분은 유학, 어떤 분은 직업을 찾아서, 어떤 분은 여기 태어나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할 준비를 하거나 뭐 여기로 오셨거나 하셨을 것 같습니다. 때로는 긍정적인 이유보다는 사랑하는 사람하고 이별했거나 어, 어떤 실패나 상처 때문에 이곳에 올 수밖에 없었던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저희 크든 작든 저희는 새로운 삶의 자리에서 낯선 사람이 되거나 어, 나의 아름다운 모습과 추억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런 자리에서 어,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되는 경험을 각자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 그리고 독서에서 하느님은 이러한 불안 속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일독서에 나오는 말씀인데 다시 제가 들려드릴게요. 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그곳에 그들을 심어 그들이 제자리에서 살게 하겠다. 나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고 그곳에 그들을 심어 그들이 제자리에서 살게 하겠다. 이게 오늘 일독서에서 하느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주신 약속입니다. 한 곳을 정해주실 거고 그 위에 우리가 제대로 살게 해주겠다. 제자리에서 살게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어딜까요? 도대체 어떤 땅이길래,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길래 저희 우리가 거기 한 곳에 머물 수 있다라고 하시는 걸까요? 그 하느님은 어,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예수라는 사람을 선물로 주고자 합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라는 밭을 선사하시려고 하시고, 그리고 이 예수라는 사람 위에 우리가 머물고 뿌리 내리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하느님 보시기에 우리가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살게 하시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땅은 적과 꿀이 흐르는 <laughs> 든든하고 아름다운 집터도 포함되겠지만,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아시는 하느님이면서 동시에 사람이신 예수님입니다.
바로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 위에 우리가 서 있기를 바라시고 당신의 아들에게 기도하고 당신의 아들과 함께 이 삶을 걸어가길 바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불안 속을 걸어가는 사람들이지만 그 아들 위에 뿌리를 내린다면 우리가 한 곳에 정착하고 어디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 있든 함께 걸어갈 수 있다는 말이죠. 오늘 복음에서 나타났던 것처럼 성모님은 진정 예수님 위에 머물고 그곳에 뿌리를 내리신 분이십니다. 누구보다 깊이 아들인 예수님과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머물고 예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였고 또 예수님과의 관계에 깊이 뿌리 내렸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나탄과 그리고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 오랜 세월 동안 감추어졌던 그 약속과 계약이 성모님 안에서 완전하게 실현, 실현됩니다. 오늘 이제 성탄을 저희가 앞두고 있잖아요. 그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아드님 예수님을 내어주고자 하십니다. 때로는 삶의 크고 작은 어려움 때문에, 그리고 참 어렵고 해결되지 않는 일들 때문에 아마 가족 간의 불화, 그리고 때로는 업무, 일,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 또 자녀의 걱정, 다양한 일들 때문에 우리는 불안하지만 하느님은 예수님 위에 정착하고 그분과 함께 제자리에서 살아가길 바라십니다. 이번 성탄에 나의 삶과 삶의 불안과 어려움, 때때로 나를 힘들게 만들고 지치게 만드는 그것을 잠시 좀 내려놓고 아기 예수님 위에 내가 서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기를 청하면 좋겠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 자리를 발견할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 이독서의 사도 바오로, 사도 바오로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느님은 여러분의 힘을 북돋아 주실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